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모든 물품 준비를 한다.
귀야, 지금 체크하면 돼.
안녕하세요. 담당 학생 간호사 김유진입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응? 아니, 다. 아니, 여기 일단 4개 다 하고 마개. 끝부분만 이렇게 싹 샀어. 응. 그리고 전체적으로.
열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체온과 맥박, 호흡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도 해야지. 한막 했어? 한막. 뒤에. 어.
환자 몸에 닿을 거잖아. 그 여기 아니야.
혈압계를 정상인지 확인한다.
정상인지 확인했나요?
0.
네. 콕 누르고. 어. 세게. 어.
대상자의 팔 상완 자세로 침대 위에 발바닥 위로 올려놓고 대상자의 목을 내려
안 올라가죠. 다시, 다시.
맥박 측정을
교수님, 이게 서서히 올라가는 게 한 번씩 확 올라가고.
자, 열려 있잖아. 이게 잠기는 거. 잠궈줘야 올라가지, 압력이. 이게 좁아져야 잠기는 거. 이렇게 잡는 습관 들여. 자, 올라가잖아요. 됐지? 그 다음에 이게 내리는 거. 이렇게. 그 다음에 압력 빼세요.
아니야, 뺐어. 손 눌러서 빼야지. 응. 너무 세게 하지 마. 됐어.
맥박은 분당 64회고 호흡은 분당 18회고 체온은 36.4도로 정상이십니다. 두 번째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검사를 시행합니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성인모입니다. 오늘 체온, 맥박, 호흡 측정하러 왔습니다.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신조희요.
혹시 맞는지 확인
손소독 했어?
네, 이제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대상자 확인하고 입원 팔찌와 환자 리스트를 직접 대조하여 확인한다.
성함 다시 불러줘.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신지훈입니다.
맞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대상자에게 체온, 맥박, 호흡, 혈압을 측정하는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오늘 체온, 맥박, 혈압, 호흡을 측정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혈압 측정할 때 불편할 수 있다.
아, 그
혈압 측정 시.
혈압 측정 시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자체온계를 꺼내어 끝부분을 소독솜으로 덮은 후 체온계의 전원을 켜고 L이 나오면 겨드랑이 중앙을 정확히 삽입한다.
야, 그럼 너 상담 취소.
네?
나한테 상담 신청해놨던데.
네, 저는 아무 연락 못 받았어요.
응. 아, 지도교수 연락 안 했어?
아, 진짜.
교직은 따로. 좀 밑에. 어머, 그치. 그 카트가 이쪽에 있어야 일하기가 편하겠지? 자, 청개 주고 뽑아.
그냥, 귀한테 줘.
그냥 구두만 네가 해.
그, 그 왼팔 빠지지 않게 오른쪽 어깨를 잡아주세요.
빠지지 않게.
우리 같이 재야 돼?
네.
앉아서 같이. 이거 보고 재면 돼. 체온계가 안 울면, 그러니까 너희가 이불을 이렇게 덮고 있어야 맞아.
아, 그래요?
그러면 자, 이불을 걷고, 그다음에 쪼그리고 앉아 임마. 그다음에 팔 대고 이제 울리잖아. 지금 빼.
음,
기다리지 말고 다음 할 거를 준비를 해.
음.
음.
체온 36도 나왔습니다. 네.
전화 안 받는데.
청진기, 피코지와 판을 알코올솜으로 닦고 양쪽 소리가 들리는지 확인한다.
자세 이동하지 마. 거기서 해. 저기서. 그래 일이 빨리 하지.
체온계 알코올솜 닦고. 두 개 했으면 그냥 두 개로 닦아. 그거 콘타된 거니까 다시 넣으면 안 돼. 쓰레기 버리고. 몇
대상자의 팔에 펴는 자세로 침대 위에 손바닥이 위로 오려 놓고 대상자의 이불을 내려 가슴이 보이도록 한다.
응, 했고.
손가락으로 요골동맥을 찾아서 그 위에 놓고 맥박 부위를 확인한 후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으로 요골동맥을 찾아 살짝 힘을 주어 <laughs> 동맥을 누른다.
나도.
어. 너가 돼야 하는 거야, 원래. 근데 내가 같이 하는 거야.
시간 너가 본 거야?
아니, 같이 봐야지.
어, 너도 재고
일단 잡으면 말해.
응. 잡고 너 준비되면 시작해.
거긴 없을 텐데. 나 지금 곧 봐봐. 나 지금 봐. 그리고 끝으로 세우고.
어, 내 머리끈을 빼. 내 머리끈을 빼.
잡았어? 할게요. 시, 우. 잠시만. 시작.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아니야, 거기가 아니야. 위에서 넣어야 돼. 이거 받아서 넣어줘. 밑으로 불편하면. 저는 불편하면 안 펴도 돼. 손으로 펴도 돼. 양 옆을 잡아서 여기. 중앙, 거기로 넣어야지. 손을. 중앙. 그다음 그대로 해줘. 빠지지 않도록.
환자의 이름을 확인한 후 입원 팔찌와 환자 리스트를 대조하여 확인합니다.
끝.
몇이에요?
맥박
네.
50.
50.
50.
저 68에 나왔는데.
너는 몇 개인데?
저 68개.
68개. 너는?
52.
52에? 좀 빠르긴 하네.
네.
68개까지는 아니, 68이면 얼마야?
진짜요?
아, 곱하기 해가지고 68개?
네, 네.
너는?
저 곱하기 해가지고 52.
곱하기 하고 50?
52.
52 곱하기, 그건 아닌데? 68개.
그쵸. 근데 교수님 그 호흡수 될 때 올라오고 내려오는 거 하나에 아니면은
올라와서 내려온 게 하나야. 올라온 것만 재면 돼.
아, 알겠습니다. 네.
올라오고 내려온 것까지 내가 신경 쓰면 안 돼. 올라온 것만.
아, 그러면 17회?
올라갔다 내려간 게 한 개야. 응.
네, 18회.
17회가 나올 수가 없지.
그니까요. 18회겠다.
응. 곱하기 2니까 짝수가 나와.
곱하기 36.
아니, 다 해서 18회라고. 곱하기 2해서. 응. 적어야죠.
맥박은
맥박 68회, 호흡수 18, 그리고 체온까지 해가지고 환자에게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맥박이 18,
18.
호흡이 68.
호흡이 18, 맥박이 68.
검사 측정 시 이제 맥박은 68회 나왔고 호흡은 18회, 이제 체온은 36도가 나왔습니다.
네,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그다음에 그 다음 거죠.
대상자의 팔을 편안하게 취한 후 대상자의 팔을 심장과 같은 높이로 놓고 팔을 노출시킨다.
와서 팔이 편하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된 것 같아. 끝.